자, 오늘은 파이썬 5강으로 tupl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uple을 만드는 방법을 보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괄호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괄호를 사용하지 않아도 숫자만 이렇게 써줘도 이걸로 이제 tuple을 이제 만드는 방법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해서 이제 리스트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리스트를 하나, 리스트 1이라는 걸 하나 만들고요. 1, 2, 3 이렇게 해서 리스트 1 만들고, 그 다음에 tuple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일단은 괄호를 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1, 2, 3 이렇게 하면은 이제 리스트 1하고 tuple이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제대로 만들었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타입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 리스트 1을 해보면 리스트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타입 tuple 1이라고 하면 이렇게 tuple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괄호를 안 치고선 만들 때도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를 한번 볼게요. tuple 2를 만들고 이번엔 괄호를 치지 않겠습니다. 2, 3 이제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타입을 한번 알아볼게요. Tuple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괄호를 쳐도 되고 안 쳐도 되고, 안 치면은 이걸 그냥 tuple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tuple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개념이 이제 패킹하고 언패킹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A라는 변수에다가 1을 넣고 B라는 변수에다가 2를 넣고 넣은 다음에 A랑 B를 묶어서 C라는 tuple을 만드는 거예요. 요게 이제 패킹입니다. 보겠습니다. 자, A는 1, 그 다음에 B는 이렇게 써야겠죠? B는 2 이렇게 해놓고 C라는 tuple을 만드는데 그냥 A, B 하면 되겠죠?
그러면 C는 tuple이고 C를 출력을 해보면 1과 2로 나타나지게 되는 거죠. 괄호가 쳐져 있으니까 이건 tuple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게 packing입니다. A랑 B라는 변수를 묶어서 하나의 tuple로 만드는 거. 예, 요게 packing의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언패킹이 있잖아요. 언패킹은 tuple의 각 성분을 어떤 변수의 입력치로 나눠 갖는 거죠. 그죠? D와 F라는 변수가 tuple C가 가지고 있는 성분을 각각의 값으로 가져가는 거. 예, 요걸 언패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packing의 반대죠. 그죠? packing의 반대가 언패킹이죠. 요걸 해볼게요. 그래서 C가 지금 tuple로 만들어져 있는데 요거를 이제 D하고 F라는 변수에다가 각각 1과 2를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D랑 F를 쓰고 여기다가 C를 쓰면 이게 이제 언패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D를 알아보면 1이 되고 F를 보면 2가 되죠. 그래서 요 packing하고 언패킹을 잘 활용하면 다양한 어떤 기능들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값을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값을 A, B하고 B, A를 하면은 요게 이제 B하고 A의 값을 서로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건 뭐냐면 packing 후 언패킹이 가능하기 때문에 값이 이렇게 바꿔질 수가 있는 겁니다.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전히 이제 A, 예, A는 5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B는 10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A, B, A, B, A는 A, B 하면은 B하고 A 값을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를 보면 10이 됐고 그 다음에 B는 5가 됐죠. 근데 이제 보통 일반 프로그래밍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쓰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tuple을 사용하면 이게 가능한 이유가 먼저 이 부분을 보면 요게 A랑 B를 묶어서 packing을 해놓은 tuple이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그죠? tuple로 하나를 만들어 놓은 거고 tuple에서 unpacking을 해서 A에 해당하는 값을 B가 가져가고 B에 해당하는 값을 A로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해 보이지만 요 안에 packing하고 unpacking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코드가 값을 바꾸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용한 기능이 뭐냐면 그 함수의 값을 그 복수로 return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함수의 결과값을 복수로 return을 하는데 어떻게 가능하느냐? 그 return을 이제 tuple 형태로 return을 해주면 그것을 unpacking해서 각각의 변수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함수를 하고서 더 상세하게 이제 보겠지만은 일단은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그 간단한 함수를 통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function 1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봅시다. 예. 그러면은 return은 이건 뭐 내용 아무것도 없고 return 값만 1과 2를 이제 내놓는 거예요. 그죠? 입력은 없고 아웃풋만 있는 함수죠. 근데 1과 2를 내놨을 때 그 1과 2를 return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 return하는 타입이 tuple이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 이 function 1은 그 tuple을 가지고 있는 상태죠. 결과값으로 tuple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 결과값을 tuple인 결과값을 x, y가 unpacking해서 가져가는 거죠. 예. 그래서 x는 1, y는 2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먼저 함수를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함수를 정의할 때는 definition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함수 이름을 써주게 됩니다.
지금 이제 입력 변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콜론을 찍어주고, 아, 예. 지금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한 칸을 들여써야 돼요. 한 칸을 들여써서 return 그래서 1과 2를 tuple 형태로 이제 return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function 1을 작동을 시키면 return 값을 1과 2를 되돌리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를 이제 xy로 그 값을 받아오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func 1 해주면 자, xy가 그 값을 받고 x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y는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요 tuple은 어떤 컬렉션, 예, 컬렉션 형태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값을 바꾼다든지 함수에서 return, 복수의 return 값을 받는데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 이런 용도가 훨씬 더 큰 개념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tuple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고요. 이게 뭐 작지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잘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